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이었는데 오늘 좀 반등이 강하게 나온 편인데요. 차트 보시면은 일봉상에서 지난 11월 이후에 5만원이 깨진 다음에 굉장히 좁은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5만원대가 지지되는 가운데 54,000원, 5,000원대까지 박스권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평선이 좀 수렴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수렴을 하게 된다면은 방향성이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급등 아니면 급락이 나오게 돼 있죠. 최근에 물론 외국인들 아직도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도도 좀 잦아드는 분위기고요. 전체적으로 좀 안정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과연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대응 전략, 이슈 분석이라든지 차트, 그 다음에 대응 전략 리포트를 업데이트했습니다. 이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점 보시면 오늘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간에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악재들이 워낙 많이 나왔고 그동안에 지지가 되는 모습인데 삼성전자 보시면은요, 최근에 외국인들 물론 아직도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씩 바뀌는 모습이 나옵니다. 매도 강도도 줄어들고 더불어 기관들이 최근에 매수로 돌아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창구로 좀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가 쓰는 단톡방이 있습니다. 운용사 직원들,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직원들이 들어와 있는데 분할 매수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관 외국인들, 외국인이라고 다 파는 건 아닙니다. 분할 매수, 그들의 신호와 패턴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는 외국인들, 기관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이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게 되면 지금 어느 정도 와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지금은 일단 저가 매수 단계겠죠? 밑에서 물량을 조용히 받아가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바뀝니다. 매수 강도가 강해지면서 급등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 전에 신호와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를 확실하게 확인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바닥 시그널을 몇 가지 확인해야 됩니다. 물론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박 대표가 보는 게 10가지 정도 있는데 이 중에 5가지 정도로 나와야 됩니다. 제 경험적으로. 제가 1994년도에 증권사 들어가서 30년을 삼성전자 지켜봤는데 항상 보면 삼성전자 바닥을 칠 때 신호가 나옵니다. 바닥 신호. 이거 확인해야 되고, 두 번째 세력들의 신호와 패턴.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분할 매수 전략을 짤 수 있어요. 왜 주식을 무릎에 사서 어깨 팔라는 얘기 있잖아요. 그 무릎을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무릎이 어디인지 여기를 확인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낙폭이 큰 종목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의 속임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 가능성 있죠. 지지를 해서 좀 더 횡보를 하든가, 바로 반등을 주던가, 아니면 밑으로 한번 골을 팠다가 반등이 나오던가, 세 가지 가능성에 대한 대응 전략을 모두 준비해야 됩니다. 이 3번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근데 여기를 한번 바닥을 찍잖아요. 이거 무조건 매수해야 됩니다. 여기가 마지막 매수 타이밍이에요. 이게 핵심입니다.
삼전 보시면요, 제가 쓰는 증권사 홈페이지에 커뮤니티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최근에 어떤 글들이 올라오는지, 뭐 자사주 들어온 얘기도 있고요. 기관 매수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쭉 당기다 보면은 뭐 최근에 정치 관련 얘기도 나오고요. 여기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삼전에 대한 생각, 매수한다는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물을 타세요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전은 개인 비중이 높은 종목은 아닙니다. 사실은 대주주 비중이 30% 정도 되고 개인 외국인이 50% 갖고 있죠. 하지만 세력들도 이거를 봅니다. 개인들의 심리가 어떤지 확인을 해요. 최근에 개인 심리 보시면은요, 피어와 그리드 이 중간 정도 와 있습니다. 공포 국면은 벗어난 것 같은데 아직 그리드 쪽으로 가진 않았어요. 중간 정도 와 있습니다. 여기서 한쪽으로 균형이 기우는 순간 급등 아니면 급락이 나오게 됩니다. 급격하게 매수라든가 매도를 하겠죠. 중간 정도 와 있다. 세력들이 이거를 이용하게 됩니다. 최근에 주가가 안정이 된 건 이게 크죠. 자사주 5천만 주 11월부터 진행이 됐고 2월달까지 진행이 됩니다. 굉장히 큰 수량이죠. 5천만 주. 먼저 3조를 매수한 다음에 나중에 소각한다는 얘기를 했고요. 7조 추가 매수 계획도 있습니다. 2017년에 하고 7년 만에 이게 진행이 되거든요. 2024년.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진 게 있죠. ROE가 달라졌습니다. 자기자본이익률. 이때 18%, 8%입니다. 자본 투입 대비 수익이 반토막이 더 났습니다. 지금. 주가가 빠진 이유가 있는 거죠. 수익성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하지만 자사주는 큰 역할을 합니다. 주가를 안정을 시켜주고 변동성이 줄어들게 만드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삼전 추세를 바꾸기 위해선 빠진 원인을 알아야 되겠죠. 왜 이렇게 됐습니까? AI 시대를 대응 못한 거죠. HBM 퀄테스트 통과 못했고 하이닉스에 뒤처져 있습니다. 파운드리, 구조조정, 셧다운, 분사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위 업체가 된 거죠. 이번에 메모리 반도체 1위에서 2위로 밀려났습니다. AI 시대를 따라가지 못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거죠. 바로 삼성이 기술 경쟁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삼성도 할 수 있다는 거를, 건재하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게 바로 HBM 12단 퀄테스트를 통과하는 거고 파운드리 부분에 추가 수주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주가가 바닥을 벗어날 수 있어요. 자사주나 보조금 이런 걸로는 안 됩니다. 보조금 36%, 26% 정도 줄었긴 했지만 어쨌든 7조가 확정이 됐습니다. 미국에서. 물론 이거 좋은 얘기긴 합니다. 근데 보조금 정도로 주가가 추세를 돌리지 못합니다. 이거는 자사주랑 비슷해요. 그 다음에 삼성이 최근에 로봇 사업에 진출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최대 주주가 됐다. 이게 제가 보기엔요, 삼성의 차세대 수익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로봇 사업에 진출하겠다. 삼성이 최근에 바이오와 로봇 쪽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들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도 반도체 말고 다른 수익원 로봇에 베팅했다. 나중에 잠재적인 상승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말이 많았던 HBM. HBM이 어떤가니 바로 이겁니다. 12단짜리입니다. 이게 참 논란이 많았는데 결국 작년에 통과 못했습니다. 퀄 테스트. 이게 통과를 못한 이유가 바로 발열 문제입니다. 이거를 해결해야 돼요. 하이닉스는 해결했고 이미 CES에서 16단까지 공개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차세대 6세대 HBM, HBM4. 이때부터는 제작 과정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여기다 목숨을 걸고 있죠. 왜? 엔비디아 말고 테슬라가 납품 요청을 했습니다. 먼저 만드는 쪽에서 테슬라를 고객으로 얻게 된다는 얘기죠. 사활을 걸어야 될 이유가 생겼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와의 격차를 좁히겠죠. 그 다음에 AI 가속기. AI 가속기는 어떤 거냐? 바로 이겁니다. AI 칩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죠. CPU가 들어가고 GPU, 그 다음에 HBM, AI 가속기가 들어갑니다. 머신러닝, 학습 기능을 담당하는 핵심 부품인데 엔비디아와 TSMC가 불화설이 돌았어요. 이것 때문에 제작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죠. 설계에. 그래서 반도체 업계에서 얘네 말고 새로운 공급망, AMD와 삼성전자로 이어지는 공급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삼성도 내년에 AI 가속기를 출시하게 된다는 거. 올해죠. 그러니까 이거 반영이 되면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HBM과 더불어. 그 다음에 다른 업체에 위탁할 수도 있다. 블랙웰 얘기입니다. 엔비디아의 큰 그림이죠. HBM은 그동안 하이닉스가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삼전으로 이원화시키고 그 다음에 파운드리, TSMC가 계속 만들어주고 있었죠. 삼전으로 이원화시키고 싶어합니다. 어쨌든 삼성전자가 개입이 된다는 얘기죠. 벤더를 둘로 만들어서 가격 협상에서 유리해주고 공급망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 엔비디아의 큰 그림입니다. 벤더의 다변화, 삼전이 가장 수혜주인데 아직은 주가에 잘 반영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자사주 이번에 영향이 컸죠. 안정적인 주가 변동성을 줄이면서 역할을 하겠지만 추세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이거는 보조금이 확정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정은 되지만 추세는 못 바꾼다. 세 번째, HBM 퀄 테스트를 무조건 통과해야 됩니다. 엔비디아 납품해야 되겠죠? 정식으로. HBM4 새로운 유형의 HBM입니다. 하이닉스보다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테슬라를 고객으로 확보할 수 있다는 거. 큰 모멘텀입니다. 다섯 번째, AI 가속기 올해 출시합니다. 삼성도 이거 잠재적인 상승 모멘텀이고요. 그 다음에 파운드리, 블랙웰에 대한 수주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HBM 퀄 테스트를 통과하고 블랙웰까지 수주한다면 주가는 7만원 이상 뚫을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중요한 거는 삼성전자가 최근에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건 아니지만 조금씩 안정을 찾으면서 상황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그들의 전략이 좀 바뀌고 있다. 이 부분입니다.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이제 조금씩 분할 매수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저가 매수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뀌는 걸 알아야 돼요. 신호와 패턴.
어느 단계인지 여러분이 들어가야 될 단계가 따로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리포트에 담아놨어요. 그리고 바닥 신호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삼성전자의 바닥 신호가 나왔습니다. 적어도 한 가지는 나왔어요. 시가총액 비중입니다. 전체 시총 대비 삼성전자 시총 비중 14.80입니다. 1994년 이후 30년을 제가 통계를 내봤는데 13에서 25% 밴드였습니다. 삼성전자 시총 비중이 전체에서 20% 이상 올라가면 고평가, 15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저평가입니다. 11월 14일 날 5만원 깨진 날 이 신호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신호가 나온 거죠. 바닥 신호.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중요한 두 번째 신호, 아직은 좀 애매한 상황입니다. 대차 추이입니다. 보시면은 11월 이후에 계속 올라가다가 최근에 좀 꺾이는 모습이 나오긴 하는데 좀 더 내려와야 돼요. 대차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 뭐죠, 여러분? 공매도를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위험합니다. 5만원대인데 이 두 번째 신호가 확실하게 밑으로 꺾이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 이거 말고 8가지 정도 신호가 더 있어요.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좀 확인하고 대응을 해야 돼요. 박 대표가 신호와 패턴 그리고 분할 매수 관련 대응 전략을 포함해서 바닥 신호 확인하는 방법까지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삼성전자 기관의 오긴 분할 매수 대응 전략입니다. 배너 있는 번호 010-3158-8575 삼성 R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리포트를 보내드릴게요. 여기 중요한 자료들이 들어가 있는데 먼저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방법, 두 번째 매수 전략, 세 번째 매도 전략, 신호와 패턴에 따른 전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자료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삼성전자가 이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인수했죠. 추가 M&A 가능성이 큰 종목들이 있습니다. 로봇 관련해서 이 관련 종목들 리스트를 제가 여기다 넣어놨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대응 전략 자료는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비슷하게 삼성에서 M&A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list up, 로봇 관련 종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종목 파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자료를 보시면 되고요. 그 종목 파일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삼성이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삼성의 추가 M&A 가능성이 큰 로봇 관련 종목들 리스트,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할 수 있죠. 이 종목들 종목 파일 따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삼성이라 보내시면 제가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자료 안에, 리포트 안에도 이 내용이 들어가 있으니까 두 가지 다 활용하셔도 됩니다. 자료 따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삼성이라 보내시면 되고, 삼성 R로 보내시면 그 내용이 포함된 대응 전략 자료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살짝 안정을 찾으면서 실시간 대응방을 제가 만들었어요. 삼성전자 실시간 대응하는 방인데 박 대표가 직접 진행하는 방입니다. 무료방이고요. 밑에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문자를 경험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박 대표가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인원 300명 한정이니까 주말에 영상 보시고 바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주말에도 속보 띄워드리고 다음 주부터 매매 진행합니다. 경험이라 문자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종목을 발굴할 때 쓰는 검색식 있죠. 저도 쓰는 게 있는데 저 조건식이 있습니다. 제 조건식은 10개가 저장이 되었고요. 종목 발굴 알고리즘이 하나 더 있습니다. 두 가지를 이용해 제가 종목을 발굴하는데 010-3158-8575 급등이라 보내시면 제가 발굴한 급등주를 보내드립니다. 저의 검색식과 종목 발굴 알고리즘. 단타방 1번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건 당일 매매, 하루 매매고요. 급등은 일주일 단위 단기 스윙입니다. 여러분. 차이는 기간입니다. 여러분 성향에 따라 신청하시면 돼요. 각각 신청하시거나 두 개 다 신청하시거나 둘 다 제가 아침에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서비스 외에 추가적인 서비스를 위해서 제가 설문조사를 하고 있어요. 어떤 거냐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링크가 딱 하나 떠요. 설문조사 무료 혜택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적어주시면 됩니다. 특정 종목이나 업종에 대한 리포트라든지 단기 종목, 스윙 종목, 중장기 종목 유료 서비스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것 중에 원하시는 것 중에 이거 무료로 전환하려고 합니다. 최근 시장이 너무 힘들어서 제가 연말연시 이벤트 격으로 하고 있어요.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 리포트, 반도체 리포트, 단기 종목, 중장기 종목, 시황 리포트 이런 것들 유료 서비스 무료로 전환할 거니까 설문조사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나오는 더보기 밑에 링크 딱 하나 뜨죠? 원하시는 종목, 그 다음에 업종, 시황에 대한 리포트라든지 단기, 스윙, 중장기 종목들 다 적어서 보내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작성 시간은 1, 2분밖에 안 걸릴 겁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셔갖고 많은 유료 서비스를 제가 무료로 전환할 테니까 설문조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삼성이라 보내시면 삼성 이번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했죠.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만한 M&A 대상 로봇 기업들 리스트를 제가 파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삼성 R로 보내시면 대응 전략 자료입니다. 리포트. 여기에 1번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종목 파일. 세 번째, 경험. 실시간 대응 텔레그램방 300명 입장 가능한 무료방이고 1번은 단타방, 단기 스윙은 급등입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 010-3158-8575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자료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작년에. 그리고 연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가 2, 3년 사이 많이 망가졌죠. 저도 30년을 봤는데 이런 건 처음 봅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 음봉이 나오는 거. IT 종목은 여러분 실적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미래에 대한 청사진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인텔이 어떻게 되는지 아시잖아요. 퀄컴이나 애플로 피운 소리 돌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똑같이 AI 시대를 대응 못한 거예요. 삼성전자 퇴직 임원 말대로 AI 시대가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다. HBM 준비가 늦었던 거죠. 하이닉스가 이번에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매출 17조에 영업이익이 7조입니다. 무려 40% 영업이익률이에요. HBM 때문입니다. 고수익 고마진 상품인데 이거를 대비 못한 거예요. 지금이라도 따라가야 됩니다. 삼성전자. 제가 그랬죠. 어떻게 해야 된다? 자사주로 안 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삼성전자 무조건 보여줘야 될 게 있어요.
삼성전자의 기술 경쟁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 자사주라든지 보조금 정책은 안정을 시키지만 추세는 못 바꾼다는 거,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기술 경쟁력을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해요. 그 대표적인 게 바로 HBM입니다. 일단 이거 퀄 테스트가 선행해야 됩니다. 12단짜리. 아시겠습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만약에 성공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세력들의 전략이 바뀔 겁니다. 아직은 저가 매수 단계라고 그랬죠. 근데 이 전략이 바뀌면서 신호와 패턴이 바뀝니다. 기관 외국인들. 신호와 패턴이 바뀌게 되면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무릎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 그러잖아. 아직은 무릎이 아니에요. 5만원 다시 한번 확인할 수도 있고 횡보할 수도 있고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관련된 대응 전략을 모두 짜놨습니다. 박 대표가. 박 대표의 대응 전략 확실하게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개인들의 심리가 살짝 지금 균형을 찾아가고 있죠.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아직은 방향이 애매모호하다는 얘기입니다. 세 가지 가능성. 횡보가 더 이어지던가 반등이 나오던가 밑으로 골을 파다 가든가, 이 세 가지 가능성에 대한 대응 전략자를 다 준비했습니다. 3번이 유력하긴 합니다. 왜? 개인들의 심리를 거꾸로 이용해서 밑으로 한번 골을 팠다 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여기가 마지막 매수 타이밍입니다. 타점은 다 잡아놨어요. 제가. 박 대표의 대응 전략 자료 영상 보시고 꼭 챙겨놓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도 미리미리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간혹가다 삼성전자를 단타로 치겠다는 분이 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삼성전자를 매수해서 여러분께서 박 대표 전략대로 갖고 가시는 동안 수익은 단타 1번이죠. 단기 수익 급등, 짧게 수익 챙겨드릴 테니까 삼성은 buy and hold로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 전부터 얘기가 계속 나왔었습니다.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박 대표가 종목을 발굴했어요. 저의 단톡방에서 나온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운영사 직원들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하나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몇 가지 기업이 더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두세 개 정도 list up된 종목들이 있는데 이거 삼성이라 보내시면 제가 보내드린다고 그랬죠. 파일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리포트 안에 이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말에 쉬시면서 박 대표 영상 보시면서요. 대응 전략 고민해 보시고 그 다음에 힘드시면은 텔레그램 방에 미리 들어오셔도 됩니다. 주말에 입장 가능하고 속보도 띄워드립니다. 다음 주부터 매매 진행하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자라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개인이 대응하기 힘든 종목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대주주 비중 30%, 외국인 비중 50%, 80%, 개인 비중 10%도 안 됩니다. 기관 외국인 전략 무조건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쵸? 저걸 알아야 이길 거 아닙니까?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박 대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